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고 f2는 3인 3차 함수 fx에 대해서 함수 gx는 x가 1보다 작을 때는 x-1분의 ax-9이고 x가 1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fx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 함수 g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고 했습니다. 함수 y는 gx의 그래프와 직선 y는 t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만 만나도록 하는 모든 실수 t값의 집합은 t는 마이너스 1 또는 t는 3보다는 크거나 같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랬을 때 합성함수 g circle g-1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일단 이 유리함수를 표준형으로 바꿔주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식을 좀 정리를 하면 이렇게 지금 정리를 할 수 있고, 문제를 여기서부터 이제 다시 시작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. 일단은 x는 1을 기준으로 이제 파란색 그래프는 1보다 작은 쪽에 그려야 되고, 그다음에 녹색 그래프는 1보다 큰 쪽에 그려야 하니까 이렇게 이제 1을 기준으로 그래프를 일단 놓고, 그 다음에 문제에서 t는 마이너스 1일 때 그리고 t는 3보다 크거나 같을 때 서로 다른 두 점에서만 만나도록 하라고 했습니다. 그 다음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고 f2는 3인 3차 함수 fx라고 했으니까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3차 함수를 그리기는 그려야 되고, 그리고 1보다 큰 쪽에만 그려야 합니다. 그러면 일단 이 3차 함수를 한번 이렇게 그려볼 수도 있고, 또는 또 이렇게 그려볼 수도 있고, 또 이렇게도 그려볼 수가 있습니다. 어쨌든 중요한 건 fx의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니까 우상향한다는 얘기고, 그 얘기는 이 함수 fx와 y는 t와의 교점만 생각해보면 이 극대값 이후로는 교점이 한 개만 추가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면 1보다 작은 쪽에서 그려야 하는 이 파란색 그래프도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, 얘는 fx의 극대값 이후로 교점을 한 개만 추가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. 왜냐면 t는 3 이상에서 서로 다른 두 점에서 계속 만나야 하는데 fx는 극대값 이후로 계속 교점이 한 군데만 추가되기 때문에, 그러니까 이 유리함수가 이런 식으로 a-9가 0보다 작은 형태의 유리함수가 나와버리면 점근선 이후로는 교점이 생기질 않기 때문에 문제의 조건이 t가 3 이상일 때 서로 다른 두 점에서만 만난다라는 이 조건이 성립할 수가 없게 됩니다. 그러니까 오른쪽에서는 계속 교점이 하나가 추가될 수 있지만 왼쪽에서는 교점이 하나가 추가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가 없기 때문에 a-9가 음수인 경우는 이 문제의 조건에 맞지 않게 됩니다. 마찬가지로 a-9가 0일 때도 a가 9 이후부터는 교점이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문제의 조건을 만족시킬 수가 없습니다. 그러면 결국 a-9가 양수인 형태에서만 문제의 조건을 만족시킬 수 있는 상황이 발생하는 거고, 그러면 이때 fx의 모양을 한번 살펴보면 x값이 1 이상인 영역에서 t가 3 이상일 때 이 fx는 교점을 한 군데만 추가시켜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극대값이 3에 걸쳐 있어야 되는 거고, 이번에는 x는 1보다 작은 이 파란색 그래프를 생각을 해보면 점근선을 초과하면 교점이 하나가 계속 발생을 할 거고, 점근선 이하부터, 그러니까 점근선을 포함한 그거보다 값이 작은 부분에서는 교점이 나오질 않게 됩니다. 그러면 문제에서 원하는 t는 마이너스 1일 때 교점이 두 군데 딱 발생을 하고 그 다음에 t가 3 이상일 때 교점이 두 군데 발생을 하려면 이 3차 함수, 그러니까 이 fx, 이 녹색 함수가 이런 모양으로 극대값은 t가 3일 때 발생해야 되고 극소값은 t가 마이너스 1일 때 발생한다고 하면 이 t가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는 교점이 1개, t가 마이너스 1에서 3 사이일 때는 교점이 3개, t가 3보다 클 때는 교점이 1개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 fx만 보면 극소값일 때 교점이 하나가 추가되고 그 다음에 극대값일 때 교점이 하나가 추가되게 됩니다. 그러면 t는 마이너스 1일 때 y는 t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고 있긴 하지만 t는 3일 때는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나고 있기 때문에 조건에 맞지가 않습니다. 그러면 이 녹색 그래프는 그냥 그대로 놔둔 상태에서 이 파란색 그래프만 조금 더 올리면 t는 마이너스 1일 때 이렇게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고 있고 그 다음에 t는 3일 때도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고 있기 때문에 이 경우는 조건에 맞게 됩니다. 그러면 여기까지 만들어진 조건을 다 모아서 문제를 이어서 풀면 이 파란색 그래프의 점근선이 y는 3이라는 얘기니까 a는 3이 되는 거고, 그럼 a 대신에 3을 대입을 하면 이 파란색 그래프는 x-1분의 마이너스 6 플러스 3이라고 쓸 수 있습니다. 문제에서 f2는 3이라고 했으니까 y값이 3인 지점이 한 곳은 2,3일 거고 나머지 한 곳은 알파, 3이라고 놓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3차 함수 그래프의 특징을 좀 보면 여기가 2대 1일 거고 그러면 이 부분을 2대 1로 내분하는 점, 그러니까 3분의 2알파 플러스 2라고 둘 수 있습니다. 함수 fx를 생각을 해보면 x는 2일 때 그냥 접하고 x는 알파일 때 유일근으로 뚫고 올라갔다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해당 그래프가 y축 방향으로 3만큼 평행이동하게 그렸다고 생각을 해주면 이런 식으로 x-2의 제곱에다가 x-알파 그리고 마지막에 y축 방향으로 평행이동한 만큼인 플러스 3을 해서 fx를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 극소값이 나왔던 3분의 2알파 플러스 2를 대입을 하면 이렇게 대입을 해볼 수가 있고 이 값이 마이너스 1이 나와야 되니까 마이너스 1이라고 놓으면 알파에 대한 등식을 이런 식으로 이제 풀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알파에 대한 등식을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해서 알파 값을 한번 찾아보면 이렇게 알파 값을 찾을 수가 있고 알파는 5가 됩니다. 그러면 알파 대신에 5를 대입을 하면 fx는 이렇게 x-2의 제곱 곱하기 x-5 플러스 3이 되고 그러면 gx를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정리된 이 gx를 가지고 합성함수 g circle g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을 해보면 일단 마이너스 1이니까 1보다 작을 거고 그러면 파란색 그래프에다가 대입을 하면 이렇게 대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식을 정리를 하면 결국 6이라는 값이 나오고 이번에는 1보다 큰 값이 나왔기 때문에 이 녹색 식에다가 대입을 하면 되는 거고 녹색 식에다가 대입을 해서 정리를 하면 19라는 답이 나옵니다. 그래서 답은 19가 됩니다.